어, 봅시다. 내 채널을 가보자. 음, 뭐 나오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시작했나? 아, 뭐가 어떻게 되는 거냐? 아, 이게 나오고 있구나. 되돌이가 막 나오구나. 일단은 지금 마이크 키트을 연결을 해가지고 그, 그걸 해봤는데요. 아무튼 삼백육십 도 캠이니까 제 얼굴을 보고 싶으면 그쪽으로 돌리면 되고요. 네, 헬리나 케이님, 미라콩님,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인스타 삼백육십이라고 하는 요 삼백육십 카메라로 테스트 해보려고 이걸 했, 열었는데, 아, 어, 나름 복잡하네 이게. 음, 그래서 일단은 되고 있는 건 확인했는데 화질이 썩 좋지 않다. 음, 그러니까 팔십으로 해가지고 마이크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가 감이 안 오네. 음성을 틀어보겠습니다. 아, 상당히 버벅버벅 하는 느낌. 네, 앉아있으니까 제 뱃살 그리고 어, 제법 소리를 키우니까 조금 들어가긴 한 것 같네요. 그래도. 그래서 이제 괜찮으면은 이제 이게 그 금요일 퇴근길 라이브에 한번 써볼까 지금 해가지고 한번 그냥 열어봤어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유선 핀마이크 연결해가지고 했고, 근데 요거를 빼면은 자체 마이크로 들어가나? 자체 마이크 소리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체 마이크 소리, 자체 마이크로 변화를 했고, 어, 마이크 선이 저기 희한하게 또 보이는구나.
그래가지고 했고, 이제 이거를 빼면은 이것도 되게 대돌이 되겠는데 지금? 자체 마이크 소리, 자체 마이크로 나오는 소리가 훨씬 괜찮은데? 하여튼 뭐 유튜브로 보고 계-, 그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 마우스로 이리저리 옮겨가면서 이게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핸드폰을 돌리면은 <laughs> 나옵니다. 음, 네. 어, 뭐 유튜브 할 때 좀 여러 창을 띄워놓고 쓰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 뭐랄까 모니터는 다다익선입니다. 예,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아, 그건 그런데 자체 마이크 쪽이 소리가 더 크죠 지금. 네. 이게 뭐 그걸 완전히 이 뭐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지, 이게 좀 그 핀마이크 이제 갖고 있는 건데, 이게 근데 이제 유선 핀마이크가 이거를 뭐 감도 조절을 해준다던가 이제 그러면 좋겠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나름 마이크 어댑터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사서 써보고 있는 중인데, 음, 그래서 이제 이거 핸드폰하고 연결해가지고 핸드폰하고 받아가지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음, 내가 저, 저쪽으로 돌려놓으니까 음, 자체 마이크 소리가 더 크다라는 거죠. 음. 아, 일단은 되긴 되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을 했고, 얘가 얼마나 버텨주냐가 다음 문제인데, 그래서 지금 얼마나 버텨주나 그냥 그때 해볼까? 제가 제가 그냥 동영상 촬영으로 하면은 이제 인스타 삼백육십 요 기기는 이제 뭐랄까, 기계는 달랑 그냥 딱 삼십 분씩 밖에 영상을 못 찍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디지털 카메라 때처럼 이제 그런 느낌만 있고, 아, 그 그냥 하기에는, 어, 뭐랄까, 뭐, 뭔 얘기를 하려다가 이제 하여튼, 네, 이제 그래서 이 우리 금요일 퇴근길 라이브를 하게 되면 한 시간 정도를 하게 되는데, 이제 그동안 버텨주냐라는 거 하고, 예.
네, 이거 근데 이 내 핸드폰을 갖다가 지금 요거 중계용으로 써야 되는 거고, 지금 어, 얘도 지금 발열이 만만치가 않은데 뜨뜻해지고 있는데 이게 과연 제대로 버텨줄 것인가, 음, 뭐 그런 것들이 약간 걱정이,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아, 음, 음. 잠수함 속 풍경을 보는 듯해요. 아무튼, 네. 그 핸드폰으로 보시게 되면은 그 아니면 이제 피씨에서 전체 화면을 하시면은 이제 그 마우스를 움직이는 것 따라서 이제 화면을 이렇게 돌려볼 수가 있고, 스크롤이 이제 줌인 줌아웃입니다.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을 가능한데요. 음, 이제 뭐 멀리 광각으로 해놓으면 제 배가 더 도드라지게 보일 거고, 어, 앉아 있으면 그렇지 뭐. 네. 음, 방이 이 모양이에요. 네. 흔들흔들 했던 거가 지금 좀 지나가서 이렇게 보이는구나. 아, 이게 라이브가 세상이기도 하고, 네, 뭐, 요것도 뭐, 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라는 걸 한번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그런 걸로 하고, 어, 시간을 제대로 버티는지, 어, 이제 그 우리 할머니를 그냥 그 테스트 해보자. 끝. 음, 다 뭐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지금 뱅글뱅글이 돌기 시작을 해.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 핸드폰이 뜨거워지고 있어요. 상당히 뜨거워지고 있기 과연 실전에서 얼마나 버텨줄지 걱정된다. 음, 지금, 음, 음, 보고 있는 거 보니까 이겁니다. 음, 네. 끊어지는 느낌이고 지금 잘 모르겠고. 음.
물레방아가 종종 돌고 있는 것으로 보아, 어, 지금, 음, 좀 냉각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 어, 네, 갈 길이 멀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한 십 분 정도 테스트로 방송 내보낸 걸로 하고요. 네, 네, 여기 요 정도까지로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